예, 일단 하나. 자, 그럼 15번째. 자, 시각, 다시 시각 쪽으로 가는 게 나중에 이제 이게 해마하고 굉장히 연결됩니다. 1학기는 전적으로 시각입니다. 시각. 시각이라는데, visual은, 빨리 빨리 된다. 시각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확실히 해야 됩니다. 자, 화이트보드가 크니까는 참, 나는 무지하게 좋은데, 여러분. 자, 빨리. 알았어. 안 돼. 자, 이쪽에 시각 path로는 ventral이 있어요. Ventral로, ventral path, 그 다음에 dorsal pathway가 있어요. Dorsal path. Ventral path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바로 occipital, occipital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temporal, temporal에서 어디 가느냐 하면, 바로 prefrontal cortex로 가요. 네. Prefrontal cortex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자, 중요합니다. Entorhinal cortex로 가요. Entorhinal cortex로 가는데 이걸 lateral entorhinal cortex, LEC라 그래요. 일단 이쪽 꼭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저 dorsal로 가겠습니다. Dorsal 이거는 어디로 가느냐 하면 dorsal은 parietal로 가요. Parietal로 갔다가 어디로 가느냐 하면 motor로 가요. Motor로 갔다가 어디로 가느냐 하면 prefrontal로 가요. 자, 여기서 자, 잘 들었어요. 요 LEC, LEC부터는 저 해마로 들어갑니다. 이쪽에 lateral entorhinal cortex로 갔다가 entorhinal cortex 어디로 갔냐면 DG, dentate gyrus로 갔다가 dentate gyrus에서 CA3로 갔다가 CA1으로 와요. CA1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subiculum, 네, 해마 지각으로 가요. 해마 지각에서 아, 이 공간이 모자라네. 어디로 가느냐 하면 medial EC로 가요. Medial entorhinal cortex로 가요. 자, 조금 빨리 들었어요. 그 다음에 야들이 다 수식을 받는데 그러면 이쪽이, 오케이. 이쪽이 뭐냐 하면 peri, 아, 이쪽이 되겠습니다. Perinhinal cortex로 가요. 자, perinhinal cortex가 어디로 연결되어 있냐면 occipital, temporal, prefrontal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야들은 또한 이렇게 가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뭐가 있나 하면 Parahippocampal gyrus. 해마 방해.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야들이 MEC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상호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연결돼요. 자, 이걸 왜 이렇게 내가 그리냐 하면, 이게 여러분들 내가 전체적으로 따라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팩터입니다. 이 두 회로가 역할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로를 뭐라 그러냐면, what 회로라고 그래요. 도대체 무슨 사물이 있는가? 이 회로를 뭐라 그러냐면, 내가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where. 그래서 이쪽이, 자, 이쪽이 뭐라 그러냐면, 이쪽이 전부 다 해마잖아요? 자, 이 해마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해서, 자, what하고 where를 결합시키면 item in context가 돼요. 이걸 다른 말로 부르면 item in, 요걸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떤 장소에 어떤 사물이 있다는 거야. 그걸 뭐냐면 이게 바로 맥락이에요. 맥락. 그 다음에 장소와 사물을 결합시키는 거예요. 요게 인간 시각의 가장 중요한 factor예요. 이 두 회로가 다르고, 이게 이제 다음 주, 한 두 주 쉬고, 한 주 쉬고, 추석 끝나고 오면 이제 시각에 들어갔을 때 이 두 회로가 다른 거가 해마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나중에 전두엽까지도 그렇게 역할이 다 달라져요. 자, 보시면, 이게 보세요. 이게 ventral하고 dorsal인데, ventral dorsal이 어디까지 있느냐 하면 이쪽에 보세요. 자, 따라서 ventral dorsal. Frontal 다 있어요. 그래서 brain 전체는 기본적으로 ventral system, dorsal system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심지어 최근에 청각에서도 ventral pathway, dorsal pathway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거 두 가지로 구분하기 이원체제예요. 이쪽 몇 개에서는. 그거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드디어 해마하는 가장 중요한 기억은 뭐냐면 맥락적 기억이고 공간적 기억이고 공간 속에 사물이 있는 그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걸 이해하셔야만이 셀프가 뭔지 이해할 수 있어요. 셀프는 뭐냐면 우리 신체 표상이 기억된 시각 공간에 통합이 되고 그 통합된 기억된 시각 공간에서 우리 셀프가 동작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문장 작년도 몇 년 이야기해 줬잖아요. 그 문장을 이해하는 것도 이 시스템을 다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예. 지금 요 했던 요 15가지 하고 이 회로 지금 5개는 예, 다 암기를 하셔갖고 추석 잘 쉬고, 추석 때 얼마나 시간이 많아요. 예. 그래서 쫙 해갖고 30분 그래갖고 다 다음 주 모였을 때, 그 다음에 했을 때 제출하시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많았습니다. 예.